사랑하는 엄마 아빠에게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중 하나, 제 결혼식이라는 특별한 날입니다. 여기에는 제게 가장 소중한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모님께서 오늘까지 이르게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엄마, 아빠께서는 언제나 제게 사랑을 가득 주시고 이해와 지혜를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당신들의 가르침은 저에게 인생의 길을 안내해 주었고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오늘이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한 모든 순간은 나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힘으로 새로운 가정을 시작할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간의 감사와 사랑을 담아 부모님께 특별한 편지를 쓰고 싶었습니다. 여기에는 제 마음이 가득 담겨 있어요. 부디 이 편지를 읽으면서 제 마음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께서는 항상 제 곁에 계셨습니다. 제가 기뻐할 때도 슬플 때도 항상 제 곁에서 지지해주셨습니다. 오늘 같은 특별한 순간에도 당신들과 함께하고 싶어 결혼식장에서 이 편지를 씁니다. 부모님께서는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힘들게 준비한 결혼식에 함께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게 있어서 특별한 날이지만 엄마, 아빠께서도 또 하나의 특별한 날입니다. 이 모든 순간을 함께 나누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부디 오늘의 기쁨이 우리 가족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엄마, 아빠께서는 나에게 주신 사랑을 늘 간직하며 이 새로운 가정에서도 부모님과 함께한 추억처럼 따뜻한 가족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날입니다. 엄마, 아빠 항상 사랑합니다. 최고의 사랑을 담아, 최고의 사랑을 담아.